여러분, 아핑이에게 없는 것은 재미뿐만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핑의 먹방이 제2화. 자, 1화 시작한 지 단 하루 만에 다시 아핑 먹방기 시작하는데요. 오늘의 먹방은 짜왕입니다. 자, 비주 한번 다시 보실까요? 짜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냄새만 맡아도 지금 엄청 맛있어 보여요. 자, 그리고 1화 때는 물을 먹었지 않습니까? 오늘은 알로에 주스 알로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바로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사전에 물을 좀 다 버리진 않아가지고 이제 좀 면이 좀 탱탱하네요. 안 불었어요 아직. 맛있어. 야미 야미 얌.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제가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지금. 먹방 뭐야, 배고파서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라면을 끓이다가 이게 방송 소재가 갑자기 생각나면 이제 그때 이제 먹방 시작하는 거죠. 알로에 먹방, 알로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이거 먹는 습관을 되게 고쳐야 돼. <laughs> 야, 잠깐만, 여러분들 이제 비주얼 타임 한번 보실까요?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벌써 이제 마지막 한 입 남았어. 너무 배고파서 많이 먹다 보니까. 자, 이제 다시 신음소리 갑니다. 아, 인정합니다. 자, 아핑의 먹방기 제2화 짜왕 먹방이 드디어 짜왕 먹방도 끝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빠빠.